너희도 좀 피가 있고 뼈가 있으면 독립투사가 되어라. 그리고 아, 아버지의 빈 무덤에 와서 술 한잔 부어놓으라. 이, 이 편지가 저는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.
그거를 마지막에 한인애국단 선서를 하고
아유.
음.
두 아들에게 보낸 그 유서도 있잖아요. 근데 동포들에게 썼던 편지도 있어요.
네.
제가 가장 가슴이 아팠던 거는 마지막 구절이거든요.
네.
거기에 뭐라고 하냐면
근데 이제 상해에서 육 개월 동안 고초를 겪으시거든요.
그래서 네.
근데 육 개월 동안 왜 상해에다 일제가 윤봉길 의사를 잡아넣냐면 누구를 잡아야 돼요?
음.
이 한인애국당의 대장 백범 김구를
백번
김구 선생님.
잡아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그 당시 백범 선생님한테 걸린 현상금이 이백억이었어요.
이백억.
음, 지금 돈 이백억.
예, 지금 돈 이백억, 이백억 원.
음.
지금도.
그러니까 이제 유인책으로 썼던 거예요.
음.
그리고 거기서 사형 집행을 하지 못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조계지가 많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외신이 많았어요. 여기서 윤봉길 의사를 사형하기에는 본인들이 너무 부담스러웠던 거야.
음, 국제 정세가
음.
예. 그래서 선택한 게 일본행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보내진 게 오사카였죠. 오사카인데 오사카 성에 이제 처음에 이제, 어, 수감이 되시는데 그걸 오사카 성을 누가 만들었는 줄 아세요?
누가 만들었죠?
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, 히, 히데요시.
아.
기가 막히게 이어지네요.
예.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만든 성에 잡혀 계시다가 음, 이제 일, 일제가 어떤 만행을 저지르냐면 이 윤봉길 의거로 피해를 직접적으로 입은 사단이 구사단이었어요.
음. 음.
음.
네.
그 의거 현장에서 구사단장도 죽고 그 다음에 상해 참변에 선봉에 섰던 사단이 구사단이었거든요.
음.
그래서 복수를 위해서 오사카에서 구사단 본부가 있는 가나자와로 보내버리죠.
가나자와 그 형무소에서 결국 이제 총살로 순국을 하는데.
음.